계십니까?
아, 그 차림은 혹시 마법사이신가요?
그렇긴 한데 걱정 마세요. 개인적인 일로 방문한 겁니다. 혹시 예전에 여기 살던 사람을 아십니까?
예전에요? 아유, 이런 누추한 곳에 마법사님이 아실 만한 분이 살리가요. 저희가 계속 여기 살았어요.
아니, 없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함께 별을 보던 지붕인데.
풍선 사세요! 축제 풍선이에요! 동전 두 잎에 풍선 하나! 거기요! 하나 사실래요?
축제 풍선? 일반 풍선이랑 뭐가 다르니?
<laughs> 이 꼬마가 값을 2배나 올려서 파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이 풍선은 우리 엄마가 일일이 그림을 그린 최고의 풍선이란 말이에요!
거기 비켜!
아, 이런.
아! 어? 우와! 아!
이제 괜찮아. 앞으로 길에선 조심하자.
멋지다! 형은 마술사예요?
나는 마탑의 마법사야.
참, 축제 풍선은 동전 두 잎이라고 했지?
아니에요, 괜찮아요. 목숨을 구해준 사람한테 어떻게 돈을 받겠어요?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그리고 네 풍선이 너무 예뻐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질 것 같거든. 값을 지불해야 편하게 볼 수 있지.
저기, 마법사님, 잠깐 와주시겠어요? 마법사님께서 제 아들을 구해주셨다고 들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번에는 누굴 찾으러 오신 건가요?
예전에 여기 살았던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저랑 나이가 비슷한 붉은 머리의 잭이라는 친구입니다.
쉿, 실례지만 마법사님께서 그 사람은 무슨 일로 찾으시는 거죠?
제 옛 친구거든요. 그를 아시는 것 같은데 돈주머니를 남기고 갈 테니 부디 전해주십시오.
아니요. 저희는 그런 사람 몰라요. 저흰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일엔 얽히고 싶지 않아요. 사람들이 그러던데 마법사님께서 찾으시는 그 청년이 실버나이트의 반란군에 합류했대요.
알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입 밖에 내지 않겠습니다.
마법사님은 부디 그런 위험한 일에 연루되지 마세요.
엄마, 저 형은 대단한 사람인데 무슨 소리예요?